안녕하세요. 반석꽃 농장입니다. 전에 제가 드라코를 어, 너무나 화단에 커가지고 이렇게 엄청 컸습니다. 이번에도 너무 커가지고 겨울 되기 전에 커튼이 안 닫아지니까 걸리니까 끊었어요. 지금 둘, 넷, 여섯, 일곱 개 정도 전에 해서 한 열, 어, 열두 개 정도 이 앞전에 했는데 두 개만 실패하고 열 개는 뿌리가 잘 내렸습니다. 그래가지고 화분에 옮겼는 거에 옮긴 것을 이 앞전에 올렸죠. 그런데 요는 내가 이렇게 해보고 저렇게 해봤는데 그래도 지금 이렇게 내가 여기를 탈피를 했습니다. 여기다가 담궈 놓으면은 여 밑에서만 물바람을 하잖아요. 근데 여기 탈피를 하면은 여기서도 물바람이 하고 뿌리가 여기서도 많이 내리고 여기서도 내리고, 그래서 뿌리가 더 많이 풍성하게 많이 내렸더라, 경험해 보니까. 그래서 이번에 경험한 것을 뿌리 풍성하게 잘 내리는 것을 여러분 앞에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. 지금 잎을 다 따고 지금 일곱 개, 일곱 개죠. 일곱 개, 셋, 여섯, 일곱 개. 나중에 뿌리 내리면 또 알려드립니다. 자, 지금은 뿌리 안 내렸어요. 하지만 십 센티미터 이후에 다 탈피를 했습니다. 그래서 뿌리가 여기서 이 근처에서 내리고, 뿌리 내리기 전까지는 여기서도 물을 빨아들이고 여 맨 밑에서도 물을 빨아들이고, 그래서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. 그래서 물은 제가 이 고무 바켓에 십 리터가, 이게 십 리터잖아요. 원래 십 리터가 조금 못 되는데 이십 씨씨 정도 뿌리 발근제, 제가 쓰는 영양제뿐만 아니라 뿌리 발근하는 데 도움하는 다키움을 씁니다. 여기다 이십 리터 정도를 뿌리 발근하는데 도움이 되라고요. 저번에 이걸 넣고 안 넣고 차, 천지 차이더라고요. 자, 이렇게 넣어서 흔들고 섞어지게 하고 뿌리 발근제 넣고 이것을 이제 이렇게 담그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담그면 이제 부족하면은 물이, 물을 부숴고 영양제 넣고 물을 또 한번 갈아주고, 그러면 이렇게 이것은 넘어가니까 에, 지지 역할에다가 제가 지대, 지대 놓을 겁니다. 자, 뿌리 잘 내리는 방법. 자, 이렇게 드라코, 드라코 전에 한번 내렸는데 이게 박피해서 뿌리 밝은 데 넣어서 이렇게 담궈 놓으면은 제가 뿌리 내리면은, 뿌리 내리면은 이 다음에 또 여러분 앞에 올려 드릴 것입니다. 자, 간단하게 경험담이에요. 박피 헝가하고 안 그단가고 뿌리가 양이 다르고 내리는 속도가 다 달라요. 그래서 지금 이 박피를 전부 다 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또 뿌리 내리는 모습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제가 이건 준비 시간 관계상 물도 받아놓고 이렇게, 이렇게 박피를 해놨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오늘 드라코, 드라코를 저 끊어 가지고 너무나 끊어, 많이 끊어, 끊어서 제가 지금 어느, 어느 부분을 끊었는 게 제가 화단 한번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화단인데 멀리 한번 보여드릴까요? 이것은 전에 해가지고 뿌리 다 내린 거 있다 옮겨놨어요. 싱싱합니다. 큰 화분에도 옮기고. 자, 여기입니다. 여기 이 커튼, 이 하우스 꽃집인데 커튼을 이것이 일 년 동안 너무 컸어요. 갖고 지금 이렇게 끊었습니다. 이건 땅에 심어져 있는 것 드라코, 예, 끊는 자국이 다 보이죠.
이게 다 보입니다. 이게 땅에 땅에 심은 거 드라코 굉장히 두껍죠. 큰 거 이렇게. 자, 여러분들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